잡아주세요. 나이스. 이거 라인 그냥 놓고 집 갈게요. 이거 집 갔다가 TP 볼게요. 왠지 다음 시즌, 곧 열릴 다음 시즌, 정규 시즌은 부캐가 점수가 더 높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이 사람이 진짜, 망치의 주인을 <laughs> 찾으려고 게임을 하는구나, 이런 느낌이 든다고요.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? 망치의 주인은 뽀삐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. 누가 이 대장장이 일러스트 보고, 그 로딩창에서 이 대장장이 뽀삐 일러스트 보고, 그 스킨 이름 뭐예요? 지옥 수문장 뽀삐인가? 하면서, 와, 그 면상이 약간 지옥 같은데? 막 이러던데요.
망치랑 정말 잘 어울리겠어요?
못생기긴 했어, 이 스킨이.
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? 제 망치도 좋대요. 물러나세요!
원래 정신 놓고 <laughs> 즐겨네.
별세상 이게 최고겠죠?
에라 모르겠다잉. 와드 받겠죠? 여긴 안 보이. 오케이 봤누? 야, 비스킷 먹어. 몰라, 맞짱 떠 그냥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
되게 손해보는 것 같은데 손해가 맞습니다. 일단 잡아주세요. 나이스. 이거 라인 그냥 놓고 집 갈게요. 경험치만 받으면서. 봐봐, 반대편인 것 같았어. 이거 집 갔다가 TP 볼게요. 얘도 잡고 걔도 잡아.
길을 잘못 숨어보시지!
까비.
맞아요. 누구보다 더 무섭다고.
잡았니? 까비. 솔직히 이러면은 bottom carry 줘야지, 정글이랑. 맞죠? 정글 지금 top에서 웨이브 다 받고 킬 먹었고, bottom에서 이 더블 킬 만들었고, 그리고 상대 정글 동선 꼬았기. CS 3개 먹고 1개, <laughs> 3개 먹고 3어시 했어요. <laughs> CS 안 먹어. 여러분, 여긴 다이아 구간이 아니라 마스터 200점 구간이라는 거. 여기서도 통한다는 거. 와, 스펠 체크 확실하게 하네. 이거는 정복자가 나왔잖아. 이거 꺼지자마자 살짝 뺐다가 먹자마자 5렙 대 4렙이긴 한데 지금 싸우면 기분이 좋아요.
왼손이 갑니다! 조심하시죠! 이건 나봐요.
야, 무빙을 역무빙을 안 하네? 와, 당신 깡이 좀 있는 친구인가? 이건 맞아주면 안 되고 기다렸다가 감전이죠, 이번엔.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해요.
감전 터뜨려주고.
저리 가요!
아, 나 풀 있었으면 잡았는데. 아, 나 풀 있는 줄 알고 Q풀 하려다가. 야비.
망치 간다!
뭐야, 뭐야, 뭐야. 왜 죽어? 아저씨 개그하세요? 아저씨 뭐해? 아니, W 써야지. 쿨이었어, 설마?
아니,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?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? 무슨 의미죠?
나 점멸 없지, 생각해보니까. Top 갈래.
방치 맛을 보여드리죠.
나 top 가요? 나 top 가요? 어. 헤이, 브로. 야, 이속이 좀 빨라.
각오 단단히 하시죠. 내려치죠!
야. <laughs> 칼랍이라 이거 벽공 각 나오면 잡거든요?
세 갈래로 머리 닦기. 어때요? 갑자기 생각났어요.
잡았다.
아, 이제다!
나이스. 여기 오는 거 확인하고요. 저 W 있어요.
방패 맛을 보여드리죠. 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.
저 안 죽음. 절대 안 죽음. 절대 안 죽음. 이거 죽을 수가 없어. 이 아저씨 누구 찾나? 이 아저씨 누구 찾으러 왔나 본데. 아니, 누구 찾으러 왔지? 일단 저는 아닌 것 같은데.
겠죠?
아, bottom 가자.
절대 하게 해선 안 돼요.
야. 두렵나?
끌고 다니면 편하겠어요.
야? <laughs> 냥.
여기가
여기서 이제 bottom 이득 충분히 봤으니까 top을 가가지고 라인을 받아줍니다. 이러면 하수. bottom을 한 번 더 뜁니다. 이게 진짜 고수죠.
전자 상태 100% 최고겠죠?
냥. 너 잡았고. 일로와. 냥. CS가 2배 차이가 나도 게임은 이기면 되지 뭐. 나이스.
제가요? 로밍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
제가 왔어요! 잠깐만. 아, 나 뺄래. 아, 자신 없어. 나 뺄래. 나 이거 제약골드 주기가 싫다.
지금은 진짜 없나 봐요.
이거 맞아? 빼는 게 어때? 아, 다행이다. 아, 게임 이렇게 비비면 안 되는데? 나 블라디가 되게 잘 컸어, 형들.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. 화이팅!
이게 왜 돌아왔?
아, 일 저지른 건 맞긴 한데 다 뺄 수 있었잖아. 다 자기 플레이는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미안합니다. 일단 미안해요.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벌어야 하죠.
<laughs> 일단 미안합니다. 뭐 그럴 수도 있죠. 아니, 참 이렇게 막 잘하다가 한 번씩 이럴 수도 있는 거지. 레벨이 제가 많이 낮긴 해요, 형들. 화이팅! 이렇게 우리 팀한테 그 경각심이라 그러죠. 이제 자칫하면 진다, 너네. 지금 top 망해가지고 top 차이 날 수도 있다. 이런 거를 이제 심어주는 겁니다. 그런 생각들이. 이거 제약골드 진짜 그 뭐냐, 내 캐릭터가 약한데 이렇게 골드가 <laughs> 걸려 있어서 애들이 지금 날 노리는 것 같아. 저기 있다. 탈리아 봤으니까 내려가는 척 했다가 맞아? 일단은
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? 무슨이죠?
뺐고 미드 나가면 안 되는데 빨리 밀고 같이 내려가자. 아, 이거 망했다. 야, 뭐야, 나 옷 땄어. 몰라. <laughs> 우리 팀 화이팅! 바보 연기, 바보 연기에요, 이거. 바보 연기. 아무튼 바보 연기. 블라디가 다 잡는 각인데? 느낌이 싸한데? 빼자, 빼자. 안 해. 안 뺄걸. 가는 중! 나이스! 가는 중!
주워 던지면 되지!
우리 팀 화이팅!
한번 가볼까요?
아, 까비.
실내로 머리 어때요?
한타를 예쁘게 열어볼 생각을 해야겠다.
갑자기 생각났어요.
살짝 고장난 느낌인데 괜찮아요. 다시 고치면 돼요.
그 맛을 보여드릴게요.
황제에게 헌납 좀 해주고. 오! 와, 개 무서웠다, 진짜로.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, 방금.
이제 가볼까요?
일단 용은 먹었고. 각 보자. 들어가요! 먹고, 먹지 못하고. 바로 그대로 랜턴을 양보하고, 피부에 양보한 다음에 블라디를 잘라주면 좋을까. 모빌리티 활성화시키면서 쫓아갑니다. 그리고 역궁은 하지 않고 요 녀석을 요런 식으로 쫓아가가지고. 와, 이 친구 고수인가? 안녕. 응?
100% 이게 최고겠죠.
농담? 그딴 거 몰라요. 아파. 아, 못 탔다. 아, 누구 줬어? 아, 탈리아 줬다. 다행이다. 블라디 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이러면 진짜 이제 겸손하게 가죠. 버스 탄다는 느낌으로. 아, 이제 제약골드 풀리니까 마음이 좀 놓인다. 살짝 여기 이쯤에 있을 때 TP를 눌러주고. 그렇죠. 이거 절대, 절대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가요. 절대 안 죽어요, 이거. 다시 가. 다시 간다는 마인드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기분.
슉! 헤르메스를 바꿔왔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, 누구 잘랐네? 아, 무리를 걷는 자요. 여기서 그냥 상대 견제하는 게 좋은 거야. 뭐라고? 알았어. 또 오라면 오지 나는. 말을 잘 들어. top은 말이야, 말을 좀 들어줘야 돼. 서포터 말은 일단 듣고 봐야 돼. 법이죠. 어? 나 화염의 영혼 있는 사람이야. 어? 자식, 아. 제발 한 번만 봐주면 안 돼, 진짜로? 야! 아하, 이게 데미지 많이 났어요. 데미지 많이 났어요. 우리 팀 가라! 이케! 그렇지요. 여기도, 여기도. 타워 밀어주시고. 나이스! 이거 top이 다 했죠. top에서 이렇게 <laughs> 어그로를 끌어줬기 때문에 제가 말하고도 제가 민망하죠. 여기서 어그로를 3명을 끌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다는 점. 이분들은 이제 제가 플레이가 어설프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다 연기예요. 아, 연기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